승조원들이 탑승하고 있습니다.
일 번 엔진 스타트.
일 번 엔진 스타트.
네.
자, stop engine.
네, stop engine. Starting 압력 이십육 점 사육.
자, 이 번 엔진 스타트.
네, 이 번 엔진 스타트.
스타트합니다. 이 번 스타트합니다.
근데 저거 내가 다, 다, 다 똑같거든요.
하나 사놓고 오래 쓰는데.
이제
그리고 저희가 그 투기가 레인보우를 항상 항해선으로 묘박지 근처 안전구역에 가서
레인보우 하는 것은 그리 시간은 많이 걸리지 않을 건데 사전에 확인해가지고 같이.
자, slow down cancel function 확인, function 확인. 자, 브릿지 모드. 자, 에이치티, 에이치티, high tempo, slow down 확인, slow down 확인, slow down cancel 하겠습니다.
요것도, 요것도 찰칵했는데.
네, 안녕하세요. 저 품질 경영팀에 근무하는 백철호입니다.
그거 이야기해 주세요.
네, 큐엠에서는 뭐 여러 나눠져 있는데 저는 큐엠의 기장 부분을 담당, 기장 품질 보증 파트 소속입니다. 기장 품질 보증은 기관실 안에 있는 그런 주기하고 주기를 돌리기 위해 필요한 다른 장비들, 그리고 그 배관까지 이렇게 전체를 저희가 공장 검사부터 선박 인도할 때까지 책임을 지고 이렇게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김민선 사장님 칼도 주십니까? 조리사님 몇 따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같이 드시죠.
요렇게, 요렇게만 쓰는 게 있는데.
Now we start loading.
안녕하십니까. 특수선 공정관리 파트 박종국 차장입니다. 어, 저의 주요 업무는 선운행 공정을 원활하게 흐르기 위해서 각 부서 업무 계획 및 업무 조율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애로사항, 힘든 점.
네, 힘든 점은 어, 다방면으로 업무를 하다 보니 아직 기술적으로도 그리고 경험적으로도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기존의 경험을 바탕으로 또 기존의 다른 동료들의 협조에 의해서 지금 원활하게 풀어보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